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에스겔서 20장 10절에서 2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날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하지 아니하였었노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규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이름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을 사모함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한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으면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종한 광야의 세대들이라 하는 말씀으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지금 앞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형식적인 믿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믿음을 원하신다. 그래서 이 말은 그냥 믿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는 그 믿음을 말하겠죠. 장로들이 하나님께 묻기 위해서 에스겔에게 찾아왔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들의 질문을 받아주지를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너무 가증한 일을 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책망을 하는데 불순종한 광야의 세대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는가 하는 것들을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10절에서 17절까지 보게 되면 광야에서 불순종한 1세대, 광야 1세대 이스라엘, 이 사람들을 먼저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이르게 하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켰다는 얘기죠. 광야. 그리고 11절에도 보니까 율례와 규례를 주었고 12절에도 보니까 안식일을 줬다. 그래서 율례와 규례를 주었다고 하는 것은 삶의 즐거움을 얻을 수 있도록, 왜냐하면 어떻게 살아야 그 기쁨이 있는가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안식일을 줬는데, 이 안식일을 줬다는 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표징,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가 어떤 관계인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줬다. 이 말씀은요, 단순히 애굽에서 노예를 해방시킨 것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율례와 규례를 주었다 하는 말은 단순히 법을 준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대, 노예는 노예의 법이 있을 겁니다. 그 법을 살아야 되는데 노예 삶은 비참해요. 근데 그 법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율례와 규례를 주었다. 그래서 안식일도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안식일도 주셨다. 자, 그런데 광야 1세대들은 어떻게 했느냐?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버렸다. 그리고 안식일도 버렸다. 그 다음에 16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다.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이와 같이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나님은 이와 같이 율례와 규례를 주셨고 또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서 참으로 주님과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것도 버렸다. 그래서 결과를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광야에서 분노를 쏟아냈다. 13절에 보니까 그래요. 하나님이 분노를 쏟아냈다. 그래서 죽이려고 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참았다 그거예요. 14절에도 15절에도 17절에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참았다. 참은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주변에는 또 다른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하면은 소문 이미 다 났어요. 저 하나님이 특별히 애굽에서 인도해 냈대. 200만 명이라고 하는 인구가 한두 명도 아니고 한꺼번에 탈출을 했다. 그 애굽에서. 이건 소문나도 엄청나게 소문난 거죠. 그래서 저 민족이 어떻게 될 거냐. 사람들의 관심이 주변에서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주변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어떤 상태인지 잘 알고 있는데 만약에 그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주변에서 뭐라고 말할 것인가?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이라고 별족 있겠는가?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욕하겠죠. 능력도 없으면서 힘도 없으면서 온갖 종류의 말들이 다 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 민족 망하는 건 둘째 문제치고 하나님 영광이 완전히 가려져요. 하나님 영광이 가려지는데 하나님이 14절에 보니까 내가 내 이름 더럽혀질까 봐 내가 참는다. 그게 결국은 하나님께서 참아주시는 이유가 다른 거 없어요. 내 이름 더러워지니까 참겠다는 거예요.
내 이름 더러워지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많은 죄를 짓고 오면서도 하나님이 그걸 끌어온 이유가, 저거 망하게 내버려두면은 사람들이 나를 하나님으로 생각 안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민족을 택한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 민족에 축하려고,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려고? 물론 그것도 있겠죠. 그러나 그 전에, 그 이전에 오늘 여기 본문에 밝히잖아요. 내 영광을 위해서, 내 영광을 위해서 내가 그들을 택했다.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는가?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겠는가? 그래서 14절에 내가 참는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살아있고 은혜 받는 것은 비참하게 되면 하나님 영광 가려질까 봐 하나님이 봐주신다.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일에 지금 앞장서고 있습니다. 극우 세력의 대부분이 지금 교회에서 나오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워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지금 이 교회들이 기존의 성도들만 지금 개조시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린 아이들까지 지금 개조를 시키려고 접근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뭐 늘봄교실이니 뭐니 해가지고 그 교사들 양성하는 기관들이 다 그런 단체들이더라고. 교회 학교에서의 교육이 어려서부터 지금 극우 세력 만드는 것, 극우 세력을 만들어서 그들 만들어내는 통로들. 왜냐하면 기존 세대들한테 안 먹히니까 이들이 지금 방향을 얘들한테 초점을 맞췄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런 극우 세력을 양성해내는 지금 길로 지금 활용들을 하고 있더라고. 이게 참 안타까워요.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 서부지법의 폭동에 앞장섰던 사람, 광화문 집회를 주도하는 사람들, 이 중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 출신이라고 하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에요. 도대체 무슨 교육을 어떻게 했길래 이들이 자기 인생까지 망쳐나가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단 말이냐, 이거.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단 말인가. 우리는요, 누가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느냐, 하나님 영광 가리고 있느냐. 오늘 여기 본문에 딱 기준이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영광 때문에 자기 영광 가려질까 봐 내가 지금까지 참고 참고 참아줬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그러면 광야 2세대들은 어떠했느냐? 1세대는 지금 말씀하신 그거였는데 광야 2세대들은 어떠냐? 18절에서 24절까지 보니까 광야 2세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요, 광야 2세도 1세대와 다를 바가 없어요. 하나님이 광야 2세대도 말씀합니다. 18절에 보니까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이렇게 광야에서 자손 2세대에 말했다 이거예요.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이 광야 2세들에게 말했어요. 너희 조상 따르지 말라. 잘못됐다. 규례도 지키지 말라. 잘못됐다. 우상들 섬기지 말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들에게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누군지 알려줍니다. 19절에 보니까 나는 하나님이다. 율례와 규례를 지었고 안식일을 지켜라. 20절에서 21절까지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말씀을 해요. 그런데 이들은요, 광야 1세대와 똑같아졌다. 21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광야 2세대죠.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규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았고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래도 광야 1세대를 그대로 따라가는 광야 2세들, 하나님이 분명히 지금 1세대가 하는 것들 따르지 마라. 내가 한 율례, 내가 한 규례, 내가 말한 안식일, 이걸 지켜라. 하나님이 2세대에게도 분명히 말했지만 그들이 그걸 따르지 않고 광야 1세대를 따라갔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진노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 참아줬대.
또 참아줬다. 요게 22절이에요. 22절 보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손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2세대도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이미 진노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1세대에게 참아줬던 이유야 똑같은 이유로 2세대한테도 참아줬다는 거예요. 2세대한테도 참아줬다. 왜? 그 이유는요, 내 이름이 더럽혀질까 봐. 내 이름이 더럽혀질까 봐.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면은 하나님 별쪽 아니네. 별거 없네. 하나님의 능력도 저거밖에 안 되네. 망하는 걸 보고, 그들 망하는 것 자체를 보고 하나님을 모욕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대가 잘못했는데도 그래도 또 참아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에게 또 기회를 줬다. 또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그럼요, 이런 거 보면은요, 죄라고 하는 건요, 추상명사가 아니다. 힘이고 능력이다. 추상명사가 아니고 힘이고 능력이다. 1세대의 죄악이 2세대까지 그대로 미친 영향이 드는 거예요. 그대로 미쳤다. 광야 시대의 죄악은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가나안 땅 들어와서도요, 계속 연결됐습니다. 계속 연결. 그 연결된 것들이 어디까지 왔느냐? 지금 오늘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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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는데, 돌이키기를 바랐는데, 내 영광 가려지지 않기를 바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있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그 죄악은 계속 연결됐고, 결국은 나라가 망하는 처지에까지 오고 말았다. 여러분요, 인간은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그래도요, 그래도 그 죄에서 좀 자유로우려면 초창기에 끊어내야 돼. 초창기에 끊어내야 돼.
초창기에 끊어내지 못하면 점점 힘들어져요. 점점 힘들어져. 그래서 오늘 우리도 광야 1세대, 2세대 죄악들을 보면서 아이들이 그냥 죄졌구나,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죄가 어떻게 전개되는가 하는 것들이, 죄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참아주신 이유가 뭐냐? 자기 자신의 이름의 영광, 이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처럼 참아주신다. 자, 그러면서 이제 와서 하나님이요, 마음을 바꿨어요. 이제는 심판할 거래요. 왜? 해도 해도 너무 타락을 했거든요. 그게 바로 25절, 26절이에요. 근데 25절, 26절에 보게 되면 조금 해석이 좀 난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왜 지키지도 못할 율례와 규례를 주었는가 하는 마음이 들어요. 여기 보니까 그래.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이 말을 보니까 왜 하나님이 율례와 규례 지킬 수도 없는 그런 걸 줬단 말이냐? 그걸 주고 나서 뭘 또 책망을 한다는 얘기냐? 지키지도 못할 거 처음부터 줬는데 못 지킨 거 당연한 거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원문을 찾아 들어가게 되면 해석이 요거하고 조금 달리 나와요. 우리가 우리 성경 중에 쉬운 성경이라고 있거든요. 영어에 보면은 NIV 성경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거기 보게 되면은 해석이 좀 다르게 나와. 해석이 다르다고 하니까 성경이 틀렸다 그 말이 아니에요. 후세가 번역을 하는데 그 번역하는데 후세가 좀 오류를 행했다는 거지. 이게 무슨 성경 자체가 잘못됐다 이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 거기서는 뭐라고 나오냐? 나는 그들이 좋지 않은 규례와 지켜도 살 수 없는 율례를 따르도록 내버려뒀다. 해석을 하게 되면 이게 맞아요. 이게 하나님이 지킬 수도 없는 그런 걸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지킬 수 있는 것들을 줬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규례가 아니라 자기들이 뭔가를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그걸 지킨 걸 여기서 율례와 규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5절에 나오는 율례와 규례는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이방에서 온 율례와 규례를 그들이 따르고 있어요. 그런 걸 만들었어요.
지금 그런 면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처음부터 지킬 수 없는 율례와 규례를 주었다, 그 말은 결코 아니다 하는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들이 어느 정도로 타락을 했느냐? 이방 우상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하라고 한 거 아니죠. 근데 그들이 다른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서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에 우상에게 제사 드리면서 이방 사회에서도 흔히 하지 않는 자식까지 우상에게 드렸다. 그러면서요, 이걸 정당화시키려고 해요. 하나님의 율례를 끌어와요. 자식까지 지금 우상에게 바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율례 성경을 끌어와. 그래서 합리화시키려고 들어. 요게 26절이에요. 26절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하고 말하고 있어요. 장자, 자식이죠. 화제, 태워서 불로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장자들이었대. 장자들이었대. 이런 사람을 잡아서 자식, 더군다나 자식을 잡아서 제사 지낸다는 게 이방 사회에서도 흔하지 않는 일입니다. 이들은 지금 성경 말씀을 합리화시켜요. 성경에 보니까 초태생 얘기가 나오잖아요. 초태생 이야기. 출애굽할 때도 마지막 10번째 재앙, 문설주에 피 발라라, 바르지 않는 집 장자 다 죽는다. 그래서 진짜 바르지 않는 집 다 죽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그들이 그 초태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장자를 화제로 다 드렸다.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대신해서 초태생 짐승을 잡아드리라고 했고, 또 제사 지낼 때도 사람을 드리면 안 되니까 짐승을 잡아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예물로 드리면서 초태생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럴싸하잖아요. 하나님이 초태생 드리는 거 맞아? 이 첫째야. 그러면서 우상한테 갖다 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합리화시켜요. 하나님의 말씀을. 26절에도 보니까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하고 나옵니다. 여기 보니까 26절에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더럽혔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더럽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버려 둔 거예요. 전에는 막 하나님이 막았거든. 막았어요. 물론 이때라고 해서 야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고 박수 쳐준 건 아니죠. 분명히 경고는 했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내버려 뒀다. 그러니까 타락한 상태, 마음이 상실된 상태, 그런 상태로 내버려 뒀다는 거지. 장자를 드리도록 하나님이 뭐 부추겼다는 얘기가 너는 그래 죄 져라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죄 짓는 거 보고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이번에는 하나님이 작전을 바꿨어요. 이제는 이 나라를 완전히 멸망시켜버릴 것이다. 이제 멸망하기 전에는 자기 이름이 더럽혀질까 봐 참고 참고 참았고 그냥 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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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는데, 이제는 아예 하나님이 작전을 바꿔서 이놈들을 아주 쫄딱 망하게 해가지고 죽도록 고생하고 난 뒤에 내가 여호와인 걸 알게 할 것이다. 해도 해도 안 되니까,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작전을 바꿔버린 겁니다. 작전을 바꿔서 이제는 완전히 쫄딱 망하게 해놓고 거기서부터 내가 다시 손을 댈 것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고치고 고치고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져. 더 이상 고칠 수가 없어. 완전히 망가졌어. 그러니까 그냥 싹 쓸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물론 근데 그들 중에서 또 쓸만한 자를 또 택할 것이다. 또 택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광야 시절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그날까지 악행을 저질렀는데 그 기간이 약 한 1500년 정도 됩니다. 한 나라가 세워졌다가 망하는 게 1500년. 그러고 보면 참 짧은 기간이죠. 그동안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 보냈고 얼마나 많은 말씀을 주셨는가. 하나님은요, 이들을 징벌하면 하나님의 이름 영광 가려질까 봐 계속 참았지만 이제는 안 되겠다.
영광 가려지는 것도 가려지는 거지만 먼저 이들을 바로 세워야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로가 아닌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이게 바로 심판입니다. 이게 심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 하나님의 행동으로 옮기면 무섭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이고 축복된 길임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